내가 경찰 아저씨한테 어느 날 그랬지. 어? 하늘에서 위성 떨어지는 거 봤다고. 응? 삼북동으로. 근데 사람 몸에다가 원격 장치를 터뜨렸어. 응? 근데 이거는 잘 들어 아저씨. 종교도 따져야 돼. 저짝 수성동 문화동 쪽에 가면 하나님의 교회 있어. 하나님의 교회 가신 애가 지집년이 아줌마요. 응? 치질문화인데 나한테 말할 것도 없어. 웃겨. 응? 꼭 말이 취해 죽겠어. 뭐더러 이런 몸으로 일 나왔는가 모르겠어. 그 지랄 하더니 나만 봤다면 내 앞에서 차를 대. 응? 그래서 내가 교회에다가 나 좀 도와줘. 응? 하나님의 교회 애들이 내 몸에다 원격장치 재시험한 게 도와달라고. 응? 그랬더니 이주민이 실제는 기독교인이요. 응? 강건하게 나를 여호와처럼 모시어라고 간판 거는 건 사실이요. 그건 기독교인만요. 응? 근데 이주민 치과가 나한테 죄를 진 날로부터 여호와 증인 후불들이 간데없이 나한테 착히 세례를 줘. 원격장치. 일어서지도 못하게 원격장치 거는 것을 보고 내가 패러디처럼 중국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나 좀 풀어줘봐. 나 좀 살려줘봐. 근데 전부 다 하나님의 교회 개 같은 년들이요. 알아들어? 하나님의 교회 개 같은 년들 알아?